안녕하세요, 파동여신입니다. 삼월 십이일 오후 열두 시 사십일 분 현재 보신 차트는 비트코인 네 시간 봉이고요. 비트는 팔십이 점 삼 케이 부근에 있습니다. 비트가 예상했던 대로 한 차례 더 저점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미리 말씀드린 구간에서 반등 나오고 있는데요. 빨갛게 물들었던 어제 나스닥 차트와 함께 오늘 내일 있을 중요한 경제지표 발표 일정 참고해서 이후 비트코인 흐름 예상해 보겠습니다. 제가 매번 주요하게 쓰고 있는 지표 알에스아이에 관한 설명과 매매법 자료는 영상 아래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카톡 링크 들어오셔서 숫자 사 번과 함께 알에스아이 실전 매매라고 남겨두시면 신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 업로드된 이후에 나오는 비트코인 비롯한 알트코인의 분석과 움직임에 대한 실시간 대응은 텔레그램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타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자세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먼저 지난 흐름 간단하게 복기하는 것을 시작으로 해서 비트가 한 번 더 이렇게 저점을 내린 이유, 그 하락 이유를 나스닥 차트와의 상관관계를 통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고요. 차트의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파동 관점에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다음 주까지 있을 주요 경제 일정 참고하면서 역시나 파동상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 이후 비트코인의 예상 흐름 짚어보는 순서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후반에는 비트코인의 주요 지지와 저항도 같이 잡아보면서 테더 차트도 상황 점검하고 새로운 저항 잡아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비트코인의 지난 흐름 먼저 간단하게 복귀해 보도록 할게요. 네 시간 봉으로 보겠습니다. 영상 찍을 당시로 리플레이를 돌려서 보면 파동상 여기서 하나, 둘, 세 개로 빠진 것으로 보인다. 지금까지는 만약에 여기서 세 개 파동으로 빠진 조정을 마무리하고 반등하려면 이 흰색 네모 박스 팔십삼 점 이에서 팔십이 점 오 케이입니다. 여기 위에 캔들이 최소 네 시간 봉 이상에서 안착을 해줘야 하고, 안착시키면 제가 위쪽에 저항 다시 잡아드린다고 했죠. 근데 이 조정 파동이 아직 끝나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다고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약간 반등 왔다가 다시 한 번 더 빠질 텐데, 여기 삼월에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칠구일칠공 이 라인 기준으로 해서 아래쪽에 지지 아주 많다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나요? 이 부분까지 빠지고 나면 이후에는 제대로 된 반등 나올 가능성 높게 보고 있다라고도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지난 영상 캡처본 보시면 이렇게 한 파동 더 아래로 뺄 가능성 미리 말씀드렸던 거 보이시죠? 그렇게 영상 업로드하고 난 뒤에 비트가 흰색 네모박스 위에서 네 시간 봉 안착하는 거 보면서 저녁에 텔레그램으로 이렇게 남겨드렸습니다. 저항 이렇게 세 개 잡아드렸고, 저항 하나하나 돌파해줘야 하는데 상승할 때 이렇게 쭉 일직선으로 오르는 건 아니니까 가다가 이렇게 빠졌다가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이럴 때 반드시 지지해줘야 하는 가격대는 단기적으로 잡을 만한 지지 팔십일 점 팔 케이라고 말씀드렸고요. 만약에 팔십일 점 팔 케이 아래로 빼면 다시 칠십구 케이 부근 찍으러 내려갈 가능성 높아지겠다라고까지 말씀드리고 저는 자러 갔는데요. 여기가 일 차 저항, 여기가 이 차, 여기가 삼 차였습니다. 이후에 일 차 저항 넘지 못하고 아래로 빠지면서 팔십일 점 팔 케이 단기로 잡을 수 있는 유일한 지지였죠. 여기 지키지 못하고 크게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이날 새벽에 삼월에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칠십구 점 이 케이 부근 여기 아래로까지 쭉 빠지게 되는데요. 그리고 어제 저점 한 번 더 내릴 때 알에스아이 지표 보시면 캔들의 저점은 아래로 더 빠졌는데 알에스아이 저점은 빠지지 않은 채 위쪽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상승 divergence 보이고 있고 이 부분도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렇게 빠지기 전에 캔들 저점 내려갈 때 알에스아이는 저점 빼지 않으면서 divergence 만들어질 거다라고 미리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그리고 이렇게 올랐을 때 캔들의 고점은 아직 갱신하지 못한 상태인데 알에스아이의 고점은 이미 높아져 있습니다. 하락 divergence 관찰되고 있는 거고 이후 제가 잡아드린 저항 맞고 아래로 빠지고 있죠. 아직 알에스아이에 대해서 잘 모르시거나 아시더라도 실전 매매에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 정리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카톡 링크 들어오셔서 숫자 사 번과 함께 알에스아이 실전 매매라고 남겨두시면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 자료 받아보시고 잘 활용해보시기 바라겠고요. 이렇게 한 번 더 빠진 흐름 제가 영상에서 미리 말씀드렸던 움직임이었죠. 지난 영상 찍을 당시 에이비씨까지 나왔고 한 번 더 뺄 수 있다. 근데 아래쪽에 지지 아주 많다고도 말씀드렸습니다. 이후에는 그럴듯한 반등 나올 가능성 크다는 말도 드렸는데 그럼 결국 제가 반등 후에 나오는 이 변곡점 여기도 잡아드리고 아래로 빠졌을 때 여기 지지 많다고도 말씀드리면서 타점도 관점으로 공유드리고 이후 반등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텔레그램에 저항 남겨드렸죠. 보겠습니다. 비트 이 정도, 여기 정도까지 올라왔을 때 남겨드린 텔레그램이고요. 돌파해줘야 하는 저항 팔공오이오, 팔일삼사공 이 노란색 선과 보라색 선 두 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저항 이 구간, 보라색 선 여기는 단기로 강한 저항 구간인데 잘 돌파해주길 바라봐야겠고 돌파 시에는 크게 반등한 구간이라는 말씀도 드렸는데요. 이후에 네 시간 봉으로 캔들이 보라색 선 위에서 종가 마감하게 됩니다. 여기가 단기적으로는 저항이 굉장히 강한 구간이었는데 여기를 뚫어 올리고 위에서 안착하는 거 보면서 이렇게 어제 마지막 텔레그램 남겨드렸습니다. 팔일삼사공 여기 팔일삼사공 중요선 잘 뚫고 상승한 상태다. 그러면서 저항 시작되는 구간부터 중요 저항 두 개 잡아드렸는데 이후 움직임 보시면 아래로 빠지는 듯 했지만 지지받고 오르면서 잡아둔 구간에서 저항받고 빠지면서 지지받고 다시 올랐다가 역시나 잡아둔 구간에서 저항받고 아래로 빠지는 중이죠. 저는 일단 이 부분에서 들어간 롱 포지션은 여기서 반은 익절로 정리를 했습니다. 이후 캔들 어떻게 그려지는지 봐야 하겠지만 저는 여기서 잠깐 눌렸다가 반등 이어갈 거라는 관점으로 시장 볼 예정이고요. 상황 보면서 롱 포지션을 늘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 상승할 거라고 예상하는지, 뭘 근거로 그렇게 생각하는 건지, 그리고 상승한다면 타겟가는 어디로 하고 있는지 등은 좀 이따가 파동 얘기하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그 전에 먼저 비트가 왜 이렇게 큰 하락을 지속하고 있는지, 이 하락의 이유와 그 여파를 먼저 짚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최근 비트의 연이은 하락 이후로 비트코인의 움직임과 매우 밀접한 상관관계가 있다고 보이는 주식시장, 미국의 나스닥 상황이 연일 큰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나스닥 차트 보시면 주봉으로 사 주 연속 큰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연속해서 사 주 이상 큰 하락을 이어가고 있는 건 이천이십이 년 이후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최근 하루 만에 나스닥 시장에서 일 점 칠조 달러 이상, 한화 이천오백조 가까이 되는 자금이 빠져나갔다고 합니다. 이천오백억도 아니고 이천오백조입니다. 가장 최근에 지금과 같은 모양으로 하락 캔들이 만들어지던 때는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팔월 초까지 당시 나스닥 차트를 일봉으로 알에스아이 지표를 같이 켜서 보시면 알에스아이 지표가 초과매수 상태에 들어선 때부터 가격이 빠르게 하락하면서 알에스아이 수치가 과매도 상태에 접어들기 시작했을 때 빠른 상승으로 V자 반등을 보이면서 이후 크게 상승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차트도 보시면 이월 말경에 최고점을 형성한 후 빠르게 가격이 아래로 흐르고 있고요. 알에스아이 지표 보시면 이미 알에스아이 수치 삼십을 넘어서 초과매도 상태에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더 앞선 과거 사례에서도 나스닥이 과매도 영역에 들어오면 어김없이 큰 상승을 이어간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이번에도 조만간 이 과매도 영역에서 빠르게 벗어나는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사실 나스닥 차트 주봉을 보시면 차트가 과하게 과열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보시면 캔들의 고점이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알에스아이 지표는 고점이 계속해서 아래로 빠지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캔들과 알에스아이 간의 고점 간 괴리가 사실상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일 년 반이 넘게 지속되고 있었고, 그래서 계속 뉴스 기사나 경제 관련 유튜버들이 미국 시장이 너무 많이 과열되어 있다, 거품이 많이 껴있다, 곧 그 거품을 빼기 위해서 시장이 조정장세에 들어갈 거다, 그런 얘기가 계속 나왔던 거예요. 이전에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도 보시면 캔들의 고점이 계속해서 아주 가파르게 올랐죠. 근데 알에스아이의 고점은 아래로 빠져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캔들이 고점을 올려가는 만큼 알에스아이 지표는 고점을 갱신하지 못했다. 시장의 힘이 그만큼 받쳐주질 못했다란 뜻이고, 결국 어느 순간 알에스아이 수치를 바닥으로까지 시켜버리는 큰 하락 움직임이 나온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지금 떨어지고 있는 나스닥도 주봉상 알에스아이가 바닥을 찍을 때까지 더 빠지는 거냐 불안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나스닥 차트가 크게 크게 상승할 때 잘 딛고 오르기 시작했던 이런 구간들, 해당 지지에 닿기 시작했다라는 점, 그리고 이런 구간들, 그리고 이런 구간들 보시면 지금 지지받고 있는 구간 아래로 약 오 퍼센트 정도 더 아래쪽에 강력한 지지가 하나 더 있는데, 이 구간에서는 과거 차트에서도 보면 강하고 빠른 움직임을 예상할 수 있다는 점, 보시면 봉 하나로 쭉 빠지거나 아니면 봉 하나로 쭉 말아 올리는 강력하고 빠른 흐름이 예상되는 구간이 바로 아래에 기다리고 있다는 점이 나스닥의 반등을 예고하고 있다라고 분석하고 있고요. 그리고 알에스아이 지표상으로도 이때 당시 캔들보다 아직 현재의 캔들이 저점은 낮아지지 않은 상태에서 알에스아이의 저점은 한참 더 하락한 상태죠. 상승 divergence가 관찰되고 있고, 결국 이 구간 어딘가에서 의미 있는 반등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 주의 깊게 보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스닥의 큰 하락 움직임에 비트코인도 많이 빠지고 있는데, 일각에서는 트럼프가 주가를 일부러 끌어내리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직접 경기 침체를 언급하기도 했는데, 관세 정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경기 침체도 각오하고 있다는 입장을 시사했습니다. 트럼프의 이런 행보를 보면 일부러 주가를 끌어내리고 있다라는 말도 아예 일리가 없지는 않은 것처럼 보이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가장 주요하게 꼽히고 있는 건 바로 금리 인하를 위한 큰 그림이라는 겁니다. 트럼프가 가장 원하는 건 시장에 돈을 푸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선 금리 인하를 여러 번 해야 하죠. 그리고 미국이 지금 금리 인하를 해야만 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미국의 국가 부채 수준이 굉장히 높은 상태고 매달 지불하고 있는 이자만 천문학적인 액수라고 하는데요. 금리가 결국 낮아져야 미국이 부담해야 하는 이자의 액수도 낮아질 수 있고, 본인도 시장에 돈을 풀면서 자신이 원하는 정책을 마음껏 펼칠 수가 있고, 이러한 주요한 이유들로 트럼프는 금리를 내리고 싶어 하는데 연준의 파월 의장이 그리 호락호락하게 나오고 있지 않죠. 결국 트럼프는 나스닥 비롯해서 주가를 아래로 끌어내리고, 그럼 시장은 아래 공포, 경기 침체에 대한 공포가 아주 크게 자리하게 될 겁니다. 경기 침체 공포라는 건 사람들이 소비도 하지 않고 투자도 하지 않고 경기가 경색되어 감을 의미하는데, 그럼 파월 의장도 어쩔 수 없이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겁니다. 트럼프가 자신의 목적에 맞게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는 대목이고요. 그럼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락할 때 하루 만에 이천오백조, 그리고 총 하락 기간 동안 오천조가 넘게 증발했다라고 하는데, 그럼 비트코인 시장은 어땠을까요? 이 데이터 보시면 엄청난 양의 롱포지션 물량이 청산된 걸 알 수가 있고, 최근 삼 일간 청산된 롱포지션 물량은 이전 에프티엑스 거래소의 파산 때보다도 더 많은 양이라고 합니다. 트럼프의 시장 흔들기와 그로 인한 불안감에도 불구하고 저는 시장이 큰 상승을 이어갈 수 있을 거라 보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여러 국가, 기업, 기관, 자금력을 갖춘 이들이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꾸준히 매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마이클 세일러는 다시 한번 비트코인을 매수하기 위해서 자금을 모으겠다라고 밝혔고, 일본에서도 비트코인을 사천 개 매집했다라는 소식을 알리면서 기관의 매집 움직임이 지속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로그 차트를 기반으로 한 해당 데이터를 보더라도 보라색 구간에 들어오고 난 뒤부터는 이후 비트가 상승할 준비를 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무엇보다 현재 트럼프 일가도 계속해서 특정 코인들을 사 모으고 있다라는 사실이 확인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이더리움 보유량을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는데, 현재 트럼프 일가의 포트폴리오는 이더리움을 비롯해서 에이브, 체인링크, 온도, 에테나 등이 있다고 합니다. 트럼프가 손해볼 장사를 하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번에는 그래서 앞으로 비트가 어떻게 흘러갈 것 같으냐, 이후에 예상되는 움직임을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비트는 오늘 저녁과 내일 저녁에 있을 씨피아이와 피피아이 지수에 따라서 변동성 여부와 방향성 여부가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금리 결정이 있는 다음 주에는 금리가 동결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비트가 상승하기보다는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결국 저는 비트가 상승했다가 다음 주 금리 결정 발표일을 전후로 해서 다시 하락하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삼월은 계속해서 개미 털어내는 움직임 지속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올라갈 거라는 근거를 파동상 보면 저는 여기서 일단 세 개 파동으로 되돌림이 올라갔다고 보고 있고, 여기도 이렇게 세 개로 빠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어제 저점을 한 번 더 내리면서 에이비씨 파동이 마무리가 됐다고 보고 있고, 그럼 지금까지 나온 파동 모양은 여기서 A, B, 그리고 이제 C가 올라갈 차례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C 파동이 직전 A 고점을 넘길 수도 있고 넘기지 못할 수도 있는데요. 만약 넘기지 못한다면 구십일에서 구십이 케이 정도, 디테일한 가격대는 나중에 텔레그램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고, 구십일에서 구십이 케이 정도까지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고, 만약에 A 고점을 넘겨서 올라간다고 하면 저는 백에서 백일 케이 정도까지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러한 되돌림이 구십일에서 구십이 케이까지 나오든 백에서 백일 케이까지 나오든 조정파가 진행 중이라고 보고 있고, 결국 다섯 개 파동으로 한 번 더 빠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막 그려서 그런데 칠십이 케이까지 빠지겠다고 보는 건 아니고 삼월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부분 있죠. 칠십구 케이 전후로 해서 텔레그램에는 미리 말씀드렸는데 아래 꼬리는 칠십사 케이에서 칠십오 케이까지 열어두고 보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반드시 빠진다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크게 열어놓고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디테일한 가격대는 봉 움직이는 거 보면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게 첫 번째 시나리오고요. 두 번째는 아까 여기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여기서 하나 둘 세 개로 이렇게 빠졌다고 본 것과 달리 이렇게 삼각수렴으로 사파가 진행됐다고 보는 겁니다. 확대해서 보면 하나 둘 세 개로 올라가기 시작해서 삼각형으로 A, B, C, D, E까지 사파가 삼각수렴으로 나왔고, 이후 여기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로 빠지면서 여기서부터 시작된 삼 파가 마무리되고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전체 하락파동의 사 파를 되돌리로 올라간다 라는 관점입니다. 되돌리로 올라가는 조정파니까 임펄스가 아니겠죠. 당연히 세 개 파동으로 나올 거고 이후에는 한 번 더 다섯 개 파동으로 빠질 겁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일 번 시나리오로 보나 두 번째 시나리오로 보나 아직 저는 이 저점 라인 한 번 더 터치하러 올 가능성 크다라고 보고 있고요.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올라갔다가 빼는 거, 이걸 마지막으로 찐상승 시작될 거라고 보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현재 시간 기준 비트의 지지와 저항 잡도록 하겠습니다. 비트는 현재 이 캔들의 저점 팔십일 점 사 케이부터 팔십 점 사 케이까지 중간에 자잘한 지지들이 있습니다. 만약에 팔십 점 사 케이 아래에서 네 시간 봉이 마감하게 되면 다시 한번 삼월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칠십구 점 이 케이 부근까지 빠질 수 있습니다. 여기 아래로도 더 뺄 수 있는데 그건 캔들 움직임 보면서 텔레그램으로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이게 많이 빠지더라도 여기 저점 칠십육 점 오 케이 부근은 더 내리지 않을 것으로, 그러니까 지금 당장 저점을 더 내리진 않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까 파동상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다섯 개 파동으로 이렇게 올라가야 하는데, 그럼 지금 일 파가 만들어졌고 이 파가 내려오고 있다라고 봐야 되잖아요. 이 파는 일 파의 영 점 육일팔이나 영 점 삼팔이까지 되돌린다라고 이론적으로는 알고 있지만 더 많이 내리기도 하거든요. 하지만 이 파가 일 파 저점을 갱신하면서 내려갈 수는 없기 때문에 여기 저점은 빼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아까 말씀드렸듯 팔십 점 사 케이 해당 부근에서 받아주든지 아니면 더 빠져서 칠십구 점 이 케이 이 부근에서 받아주고 올리든지 두 가지 흐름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항은 이 라인과 이 라인 둘 다 꽤 강한 저항입니다. 지금 여기서 맞고 아래로 빠지고 있는데 다음번에 올라갈 때는 이 두 구간 잘 돌파해 주는지 봐야 될 것 같고, 만약에 넘기는 흐름 나오면 위쪽에 저항은 다시 잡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동상 시나리오나 말씀드린 지지 가격대 그리고 저항 가격대 이런 것들 모두 제 개인적인 분석에 의한 것일 뿐이니까요. 매매하실 때 참고 정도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테더 차트를 보겠습니다. 주봉상 오르면 안 되는 저항 구간 안에 있는 중이고, 확대해서 보면 노란색 저항선 위쪽으로 올랐다가 다시 안쪽으로 빠진 상태거든요. 근데 지금 이미 바로 전봉이죠. 바로 전주 이, 이 봉, 크게 오른 양봉, 여기서 이미 작정하고 난 더 오를 거야 라는 느낌이 들어서 되게 쎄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몇 차례 뚫고 올라가려고 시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오른다고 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저항 구간은 여기입니다. 오 점 구일. 오 점 구일 넘기면 흰색 네모박스 구간, 여기도 굉장히 강력한 저항대거든요. 현재 구간보다 더 오른다고 하더라도 오 점 구일에서 맞고 빠질 수가 있고, 여기까지 치고 오른다. 흰색 네모박스에서 터치하고 아래로 빠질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렇게 됐을 때 비트나 알트가 더 저점을 내릴 수가 있는데, 움직임에서 중요한 건 이렇게 터치만 하고 내려오는 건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몸통으로 위쪽에 가서 안착시키는 건 정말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런 움직임 잘 체크하시기 바라겠고, 비트 움직임으로 봐서는 여기서 한동안 이렇게 잘 빠져줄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봄직하고요. 상황 보면서 텔레그램으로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비트코인 dominance 보겠습니다. 쭉 오르면서 결국 육십이 퍼센트 다시 한번 터치한 상태고, 여기 저항 한 곳에 몰린 구간이죠. 한 개, 두 개, 육십이 퍼센트 세 개, 위쪽에 연한 노란색으로 보이는 라인들 네 개. 이게 다 중첩되어 있는 곳인데, 그럼 둘 중 하나의 움직임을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구간에서 맞고 빠지거나 아니면 여기를 장대 양봉으로 치고 올리는 그림입니다. 이때처럼 이렇게 조그마한 봉으로 왔다 갔다만 하면 빠질 가능성이 높겠고요. 장대 양봉으로 쭉 올리면, 밀어 올리면, 그리고 이쪽에서 계속 빠지지 않고 자리 지키고 있으면 더 오르겠다라는 신호로 봐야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와 있고요. 아까 비트코인 말씀드릴 때 상승하는 시나리오대로 간다라고 하면 비트 반등할 때 다른 알트코인들도 잘 반등해주면서 비트코인 dominance 아래로 이렇게 빠지는 흐름 나오길 기대해 봐야겠습니다. 비트 dominance가 얘만 이렇게 쭉 오른다는 얘기는 알트코인들은 아무도 안 가고 비트코인만 오른다는 얘기가 되는데, 시장이 하락할 때는 몰라도 상승할 때는 비트가 오르면 알트코인들도 보통 잘 같이 올라주잖아요. 그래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이번 주부터 다음 주까지는 약간 아래로 이렇게 잘 빠져줄 수 있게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토탈 투 차트 아래쪽에 지지 다시 잡겠습니다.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일 점 영이 아래로 뺐기 때문에 먼저 구구삼, 그리고 그 아래로 노란색 네모 박스 구육공에서 구삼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팔구오 이 세 라인이 있습니다. 이 구간 잘 지키길 바라봐야 되겠고요. 영상 마무리하는 현재 비트는 팔십일 점 오 케이 부분에 있습니다. 영상 이후에 나오는 비트코인 움직임에 대한 실시간 대응은 텔레그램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타고 들어오시기 바라겠고요. 그럼 삼월 십이일 비트코인 시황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되셨길 바라면서 이상 파동여신이었습니다.